이천이 년 월드컵 때부터 혈압약을 먹게 됐거든요. 아마 이게 호르몬의 불균형이 와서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부터 혈압약을 먹었고, 아, 그러면서 이제 불면증이 생겼어요. 한 십 년 정도? 근데 이제 내과 선생님, 가정의학과 같은 선생님한테 가서 얘기하면 삼 개월째 혈압약 줄 때 이제 졸피드를 열네 알만 주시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이십팔 일치인데 반알씩. 그거를 모자라니까 이제 막 삼분의 일로도 짜개고 사분의 일로도 <laughs> 짜개서 그걸 막 이렇게 이렇게 먹고 정 힘들면 또 가서 또 부탁하면 맨날 야단치시는 거예요. 왜 뭐가 부족해서 잠을 못 자냐, 뭐가 없냐, 뭐 남편이 없냐, 애가 없냐, 왜 걱정이 없, <laughs> 만들어서 이렇게 잠을 못 자느냐. 이제 그래 그렇게 오랜 시간 버텨왔어요. 근데 이제 심리적으로 제가 좀 예민한 것도 있고, 예를 들어서 내일 아침 일찍 약속이 있다 그러면 이제 조바심 때문에 또 잠을 못 자는 것도 있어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근데 그런데다가 이제 야행성이다 보니까 항상 열두 시 넘어 자는 건 물론이고 두 시, 세 시에 자다 보니까 일곱 시, 여덟 시에 눈이 떠도 막 나른하고 오전 내내 헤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냥 하루는 이제 작년 구월 십구일에는 두 시에 잤는데 네 시에 눈을 떴어요. 아, 근데 뭐 너무 피곤하니까 책도 볼 수가 없고 뭐 유-, 유튜브 보는 것도 귀찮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삼십 분은 눈 감고 있어도 잠이 안 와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성당 다니는데 뭐 신앙심이 깊어서가 아니라 잠이 안 와서 여섯 시 새벽 미사 갔어요. 그랬더니 근데 거기서 마침 오래된 지인을 만났는데 그분이 오금공원에서 이 년 이상 맨발을, 그것도 일월 십칠일 제일 추운 날 시작을 하셨대요. 그래서 이 년째 매일 하고 있다. 그 얘기를 듣고 이제 그분이 제가 불면증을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날 오후부터 갔죠. 그냥 혼자서 무작정 갔죠. 뭐 창피하고 뭐 그런 거 없어요. 이제 내가 불면증이 나야 되니까. 제일 고민은 그거예요. 근데 남편은 너 자꾸 그렇게 먹다 보면 나중에 치매 온다 막 겁주고요. 그래서 가서 신발을 딱 벗었는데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. 발바닥에 닿는 그 느낌이. 그때부터 이제 매일 걸었어요. 뭐 한 달에 빠지면 두세 번 빠지고 매일 걸었는데 저는 회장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한 시간 반 이상 걸어라 그걸 못 지키고 처음엔 한 시간도 지루했어요. 그래서 한 시간을 지키다가 한 시간 반도 좀 걷다가 그러다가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제 동계 미션이 시작돼서 이제 그거는 꼭 지켰고요. 근데 이제 처음에 그 소개시켜준 분을 산에서 자주 만났어요. 그랬더니 그분 얘기가 이제 매일 저를 체크하는 거예요. 약 먹었냐? 잠 잤냐? <laughs> 막 얘기하고. 근데 어느 때 막 거짓말, 약을 먹었는데도 거짓말 하는 거예요. 왜냐면 십 년 동안 의지를 했기 때문에요. 그 의존성이 대단해요. 안 먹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저녁만 되면 약 찾아 놓고 물 갖다 놓고 이러니까. 몇 번을 그렇게 얘기 듣다가 한 달쯤 됐을 때 그분이 야단을 치면서 단호하게 끊으라고. 그래서 정말 그날 저녁부터 끊었어요. 그러니까 잠, 그러고서 이제 잠을 자게 됐어요. 근데 제가 느끼는 그 면역 바, 명현 반응 같은 거는 첫 번째는 이제 저희 남편도 그렇지만 걸으면, 초반에 걸으면 막 몸이 나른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, 이건 반응이니까 좋은 거다 제가 얘기했죠. 그러면 집에 와서 이제 또 나른하니까 쉬더라고요. 두 번째는 제가 한 달 됐을 때 여기 막 발진이 올라왔어요. 빨간 발진이. 그래서 나무에서 벌레가 떨어져서 그런 줄 알았는데 어머 다리도 가렵고 여기도 가렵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명현 반응이구나. 어쨌든 걸어서 이런 반응이 나타나는 거는 내 몸속에서 나쁜 게 빠져나오는 거니까 이건 좋은 거다. 그런 생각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첫째 피곤하지가 않았어요. 저는 체력이 좀 약해서 하루에 두세 가지 스케줄이 있으면 연달아서 못했어요. 한 가지 하고 집에 와서 이렇게 너무 늘어져 있다가 또 하나 하고 뭐 늘어져 있다가 저녁하고 이랬는데 제가 그냥 연달아서 뭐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면서 걸으러 가니까 저희 남편이 그걸 계속 본 거죠. 어, 체력이 좋아졌다. 그래서 제가 몇 번 얘기를 하니까 안 들어요. 그러더니 이제 올 삼월부터 저희 남편도 같이 걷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잠을 자니까 좋아진 게 뭐냐면 저는 잠이 목표였는데 잠을 자니까 공복 혈당이 떨어지는 거예요. 맨날 백이십육부터 약을 먹는다는데 백이십사, 오, 뭐 잘 나오면 백십칠 이렇게 나왔는데 어, 어느 날 보니까 백삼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 목표는 그럼 구십구다. 이렇게 목표를 잡았는데 아직 구십구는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전 단계에서 이제 공복 혈당이 뚝 떨어지니까 삼 개월 뒤에 선생님한테 갔을 때 혈압약하고 고지혈증 약을 줄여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워낙 오래 먹었기 때문에 끊으라, 끊으란 말은 못하겠대요. 약을 줄여주신 거고. 그 다음에 뭐 무릎에 물 차던 것도 한의원은 안 차니까 계속 연기, 연기, 연기하다가 이제 한의원 끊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눈이 그 옛날에 천구백구십이 년에 엑시머 레이저라는 시력 교정술을 했었어요. 각막을 깎는 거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안압, 그 쓰는 약이 육 개월 쓰는 약이 있는데 이쪽은 적응이 했는데 이쪽은 적응이 안 돼갖고 약을 못 쓰다 보니까, 왜냐면 안압이 높아지니까 약을 중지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시력은 이쪽은 더 나빠졌는데 이제 시력 차이가 상당히 많죠. 그러면서 한 오, 육 년 전에 이제 안과를 정기적으로, 왜냐면 눈 부심이나 눈 시림이 너무 심했어요. 그랬는데 일단 맨발 걸으러 이렇게, 이렇게 숲에 들어가면요, 한 삼십 분 지나면 막 빡빡하고 시리고 이러던 눈이 편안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 눈도 좋아지겠다. 요즘은 그런 희망을 갖고 삽니다.
어, <laughs> 그래서 혈압은 지금 어때요?
혈압은 지금 안정적이고요. 근데 선생님이 아직 약 끊어, 끊으란 말은 안 하시더라고요.
아,
워낙, 워낙.
근데 뭐 약을 뭐 끊어도 되겠는데, 뭐.
아, 그래요? <laughs>
어.